여러분, 할렐루야. 아, 잘 지내셨죠? 예. 어, 기쁨의 오십 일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쁨, 아, 우리의 것입니다. 아, 누려야 하고요. 아, 좀 두려움 가운데, 아, 또, 어, 사회적인 긴장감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만 정말 영적으로 하나님 주시는 감출 수 없는 그 기쁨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길 바랍니다. 오늘 이 기도 자리를 통해서 그 기쁨을 만끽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오늘 말씀 가지고 가까이 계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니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아멘. 아, 우리가 어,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어, 많은 사람들에게 이런 질문을 합니다. 어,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만날 수 있을까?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은 어디 계실까? 어, 사람들은 잘 모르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어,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가 오 분만 노력하면 하나님을 직접 만날 수 있습니다. 이 오 분만 숨을 딱 참으시면요, 예, 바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laughs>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방법이요, 예, 기다릴 필요 없습니다. 그냥 숨만 딱 참으면, 오 분만 참으면 바로 하나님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제서야 우리가 하나님이 계신다고 우리가 믿어야 할까요? 예, 하나님은 도대체 어디에 계시는 걸까요? 멀리 계시는 걸까요? 어디에, 어디에 있는 걸까요? 아, 정말 하나님과 우리가 영원히 함께 산다고 하는데 그 하나님의 나라를 아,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는데 과연 성경 어디, 어디에 그런 말이 나왔을까요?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천국이 어디에 있습니까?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아, 이 말은 뭐냐면 바리새인들이 생각하는 여기와 저기예요. 아, 정말 이것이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하나님의 나라다.
성전이 하나님의 나라다. 아, 아니다. 앞으로 나타날 어, 예수님이 메시아가 다시 올 건데 그때 세워지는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다. 현실이냐 아니면 미래냐 아니면 과거냐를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어, 논쟁하며 살았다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께서 거기서 오셨잖아요. 하나님의 나라에서 오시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의 아들께서 정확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뭐라고 말씀하냐면 바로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라는 거죠. 뭐 어디서 찾는 게 아니라 벌써 너희 안에 임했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난 뒤에 능력을 받은 게 아닙니다. 지식을 받은 게 아닙니다. 뭐 신령한 뭔가 은사를 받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써 우리 안에 들어온 것은 생명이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자신이고, 그리고 그래서 그 안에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나라를 완전하게 세워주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지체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어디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저 멀리서 지금 오고 있나요? 아니면 어, 여러분의 주위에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있는 것일까요? 아니면 아니면 내가 조금 수련회에서 아니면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하고 열심히 예배드리고 뜨겁게 기도할 때, 그럴 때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계시는 그거 아닙니다. 어디에 있냐면요, 이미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계십니다. 여러분의 생각보다도 하나님은 가까이에 계십니다. 그래서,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우리의 신음소리까지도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는 거죠. 왜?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임하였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다스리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께서 그 안에 계시다는 것이죠. 이미 우리 안에 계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스데반 지체 여러분, 신앙 가운데 여러 가지 의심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몇 번 말씀드렸는데 하나님께 여러분 질문하십시오. 여러분 안에 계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답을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많은 인생의 고민과 인생의 어떤 문제들을 직면하고 있습니까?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 통해서 직장이나 미래나 여러 가지 설계를 해놨는데 그것이 전부 다 지금 뒤틀려 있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혼돈 가운데 어떻게 해야 될지, 앞으로 미래는 어떻게 될지, 내가 학교를 어떻게 가야 될지, 또 내가 어떻게 해야지 잘 살아가는 것일지, 여러분 그런 수많은 인생의 질문 가운데 결국 보면 여러분 자신이 여러분 자신을 믿지 못하고 여러분에게 미래에 대한 확신이 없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 확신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게 하여 주시고 그 나라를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 안에서 지금 그것을 발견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지체 여러분, 우리 안에 하나님이 가까이 와 계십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과 그 부활의 그 능력이 우리 안에 이미 용솟음치듯이 일어나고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믿음으로 여러분 구하십시오. 여러분 속에 계시는 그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여러분에게 모든 삶 가운데 주시는 능력과 지혜로 여러분의 삶 가운데 모든 문제들을 해결하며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나라를 이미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허락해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더 우리 이십일 절 말씀 읽고 이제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어디요? 너희 안에, 저와 여러분 안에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어, 내 삶 속에 어, 아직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지 못한 사람도 있다면 어, 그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해달라고 나의 영안을 열어주시옵소서. 같이 기도합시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귀한 나라가 우리가 살아가고 우리가 사랑하는 이 땅 위에 그리고 많은 사람들 위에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내 속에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가 그 사람들에게도 그 공간 속에서도 그 시간 가운데서도 우리의 세대 가운데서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셔서 정말로 멀리 있는 세상의 것을 가져와다가 그것을 사랑하며 그것을 추구하며 그것을 쫓아며 또한 혼돈 가운데 그것이 답인 것 마냥 사, 착각하며 살아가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정말 나 안에 임한 그 거룩한 진리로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의 모든 삶의 짐과 두려움과 염려를 떨쳐버리고 믿음과 확신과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인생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 이 시간 한 번 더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이 땅에 코로나 바이러스를 통해서 괴로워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시다. 여러분의 아는 사람들 가운데 혹시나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괴로워하고 있는 사람도 있다면 그 영혼을 붙잡고 우리 한번 이 시간 주여 한번 외치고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사함과 또한 부활의 영원한 생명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를, 영광스러운 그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속에 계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 우리 주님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그 말씀을 따라가며 그 말씀을 준행하는 가운데 실천으로 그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갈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어서 하나님, 어려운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견고히 서며 십자가 골고다 언덕 위에 세워졌던 것처럼 우리의 삶도 정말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아버지 세워지는 귀한 아름다운 십자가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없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전할 수 있는 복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 길을 예비하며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하나님의 주시는 그 많은 축복들을 아버지 세상 가운데 전파할 수 있는 귀한 주의 백성들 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 통하여 이 땅이 주님의 나라로 바꾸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거룩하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